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름도 멋진 이 용담초 효능 촬영하려고 산에 올라왔습니다. 이 용담초는 용담과에 딸린 여러해살이 풀로 관음풀, 백근초, 담초, 고담 등 여러 이름이 있으며 우리나라의 산이나 들에서 흔히 자랍니다. 이쪽 산에는 항상 용담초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 해살이 풀이라서 한번 찾으면 매년 또 예쁜 꽃을 감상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누가 캐가지만 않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합니다. 키는 30에서 한 50cm쯤 되며 잎은 마주나고 좁은 달걀꼴이고 가을에 종 모양을 한 진한 파란 꽃이 피는데 파란 하늘을 닮은 이 꽃이 청초하고 아름다워서 관상용으로도 재배합니다. 혹시 용담초 전설을 들어보셨나요? 옛날 어느 깊은 산속에 홀어머니를 모시고 한 나무꾼이 살았습니다. 몹시 추운 어느 날 나무꾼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눈 덮인 산속으로 나무를 하러 갔는데요. 한참 눈을 헤치며 산을 올라가고 있는데 산토끼 한 마리가 눈 속에서 풀뿌리를 캐는 시늉을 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나무꾼은 토끼를 잡으려고 쫓아갔죠. 그런데 이 토끼는 몇 걸음 앞서 도망가면서도 계속 눈 속을 앞발로 헤집는 시늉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나무꾼이 토끼가 발로 헤집던 곳을 살펴보니 가냘픈 줄기에 보랏빛 꽃이 달린 처음 보는 풀이 있었습니다. 나무꾼은 신령님이 이 산토끼를 대신하여 신령한 약초를 내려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풀의 뿌리를 캐어다가 위장병으로 앓아 누워 계신 어머니께 다려드렸는데요. 신기하게도 어머니는 며칠 뒤에 깨끗하게 나아 건강을 되찾게 되었답니다. 나무꾼은 이 약초가 산신령이 내려준 것이라 하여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고 이 풀의 맛이 마치 용의 쓸개처럼 쓰다고 하여 용담이라고 이름 지어졌다고 합니다. 전설에 토끼가 나왔는데요. 신기하게도 이쪽 산에서 야생에서 자라는 흰 토끼를 본 적이 있습니다. 따라갔으면 분명히 용담초 군락지를 보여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방에서 용담은 뿌리를 간의 약재로 씁니다. 또한 용담초 꽃의 방향 성분은 간장의 활동을 도우며 간 기능이 저하된 사람, 음주로 간장을 혹사하는 사람이나 쉽게 피로를 느끼는 사람은 용담초를 가까이 하도록 하는 것이 좋고, 동양의학에서는 고혈압에 의한 어지러움, 기울림, 두통, 방광염 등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용담초는 몹시 쓰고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열을 내리고 염증을 삭이는 작용이 탁월합니다.
용담초는 주로 소화기와 비뇨기 질환을 다스리는데요. 관련 질병으로는 다리가 나무처럼 뻣뻣해지는 병증, 간 기능 회복, 사지가 힘없이 늘어지고 대소변이 잘 나오지 않으며 근육 경련이 자주 일어나는 간열, 간질, 간장보호, 살갗이 몹시 가려운 전염성 피부병인 개창, 위를 튼튼하게 하며 고열과 함께 전신에 일어나는 경련, 과민성 대장증후군, 관절염, 뇌염, 가래, 담낭염, 방광염, 불면증, 설사, 소염제, 심장마비, 각종 암, 오한, 요도염, 위산과다증, 위염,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뇨, 풍, 황달, 열을 내리는 해열 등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많았는데 좀 중요한 것만이었습니다. 대표적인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조금만 먹어도 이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 용담초 뿌리를 말린 것을 용담이라 하며 주로 약용하는데 맛이 매우 씁니다. 이 쓴맛은 위장에 들어가 담즙 분비를 활성화시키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므로 위를 건강하게 하고 소화를 잘되게 도와줍니다. 제가 뿌리를 조금 먹어봤는데요. 이제까지 먹은 풀 중에서 한 세 번째 안에 들 정도로 아주 씁니다. 또 쓴맛이 빨리 가시지도 않아요. 물을 계속 먹게 됩니다. 정말 생으로 먹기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용담은 혈압을 낮추는 효능을 비롯하여 갖가지 염증, 암, 류머티스 관절염, 팔다리 마비 등에도 사용합니다. 그리고 용담 뿌리에 들어있는 겐타오니 성분이 염증을 없애는 동시에 진통작용을 해줘요. 또 용담 뿌리 달인물은 상당한 항암 효과가 있고 특히 위암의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민간에서는 비인암, 담낭암, 췌장암, 위암 등 갖가지 암에 용담만을 달여 먹거나 꿀풀이나 삼백초, 어성초, 느릅나무 뿌리 껍질들과 함께 달여 먹습니다. 중국어 발표에 따르면 동물 실험에서는 52%, 체외 실험에서는 70에서 90% 암세포 억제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용담초는 매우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간과 담의 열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주로 습과 열이 결합된 나쁜 기운으로 인한 황달, 이 습열이라고 하죠. 이 습진, 눈의 충혈과 두통, 이명, 가슴과 옆구리가 결리고 아픈 증상, 경련과 함께 팔다리가 움츠러들고 펴지지 않는 증상, 눈이 충혈되며 소리가 안 들리는 증상 등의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 간장과 담낭에 열이 있을 때 나타나는 여러 증세를 수반하는 조루증에도 치료제로 사용하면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용담은 가을에 뿌리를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 사용합니다. 지금 채취해도 되죠. 잘 말린 뿌리를 잘게 썰어 1회에 1에서 3g 정도를 200cc의 물로 달이거나 또는 곱게 가루로 빻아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혈압이 오르면서 머리가 아플 때는 용담초를 거칠게 가루로 만든 다음 4에서 6g과 치자 1개를 찻잔에 함께 넣어 뜨거운 물을 붓고 5분 정도 우려내어 마시면 됩니다. 1일 2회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복용합니다. 식후에 하는 게 아니라 밥 먹기 전에 하는 겁니다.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용담초는 체력이 허약하거나 비장과 위장이 약해 잦은 설사를 할 때, 특히 습열이 없는 상태에서 용담을 쓰면 두통을 일으키기 쉬우며 위장이 손상될 수 있으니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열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한다고 해도 이 허약한 체력 때문에 열이 난 경우에는 쓰지 않아야 합니다. 식사 전에 또 소량을 복용하면 위액 분비 촉진으로 소화가 잘 되나 식후에 과량을 복용하면 도리어 소화기능 감퇴와 더불어 두통과 안면이 붉어지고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식전에 소량으로 드시는 게 좋죠. 자주 나눠 마시면 더 좋아요. 예. 이상 용담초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용담초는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에게 좋고요. 또 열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아주 보약이랍니다. 자기 몸에 열이 많다 싶으면 용담초가 최고죠. 잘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